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오늘 갑자기 날씨가 눈이 오네요. 어제까지만 해도 맑았었는데 요 차량 매입되고 판매가 완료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고객님께서는 전남 무안에 계시는 고객님이신데 주말에 이제 요 차량 오셔서 기본적인 차량 점검부터 시작해서 시운전, 하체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시던 상단부 루프탑부터 기본적인 거 다 확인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출고 영상을 찍고 있네요. 고객님께서는 따님 분과 이제 캠핑을 좀 다니시고 싶어서 요 캠핑카를 알아보시다가 저한테 연락 주셨고요. 유튜브를 보시고 그 이후에 저한테 방문을 해주셔서 기본적인 정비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거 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차량 캠핑카로 등록이 구현이 돼 있고 캠핑카 등 뭐 에어서스 여러가지 다 해서 3천만 원 이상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고객님도 보시고 상당히 좋아하셨고요. 그리고 위에 루프탑까지도 다 올라간 모델, 거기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닝하고 샤워부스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그거 보시고 상당히 좋다고 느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차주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던 차량이었고 갖고 가시고 캠핑은 두 번밖에 운영을 안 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인 뭐 루프탑, 어닝, 샤워부스 모든 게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신 체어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 다 그냥 주셨기 때문에 그대로 떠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전남 무안에서 멀리서 오셔갖고 요 차량 보시냐고 너무 고생하셨고, 오실 때 또 시에라를 타고 오셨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출고 영상 마무리 짓고요. 요 차량 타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2.7 에코부스터가 전국에 많지는 않겠지만은 보조병 오일팬부터 시작해서 오일류 싹 교환이 되어 있던 차량이었고요. 안에 가죽 시트부 작업부터 시작해서 후방 카메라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요. 키로수는 8만대의 차량이었습니다. 키는 모든 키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